장관이랑 뭐 협의가 되거나 뭐 말씀을 나누신 부분이 있었나요?
의혹들이 워낙 많이 나와서 분명히 아닌 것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찰의 이야기 다 했습니다. 네.
네, 오촌 조카, 아들, 딸, 동생까지 다 검찰에 소환이 돼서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이제 남은 건 정경심 교수 부인과 조국 장관 본인뿐이다. 검찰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동생과 관련돼서 그리고 조 장관 본인과 관련돼서 검찰은 웅동학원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35억 원이 증발됐다는 겁니다. 조국 동생 소환, 웅동학원 의혹, 사라진 35억 원. 야, 이게 사실 3억 5천도 큰 돈이잖아요. 근데 35억 원이라 이게 무슨 돈일까요? 1996년으로 저희들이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야흐로 1996년 고려종합건설 건설사를 운영했던 조국 장관의 부친이
법이나 보면 뭐 피의자 조국이다 이런 표현도 나오고 그러는데 여기서 이 피의자라고 하는 건 민정수석 시절 내지는 그 전에 서울법대 시절의 일이에요. 근데 지금 법무부 장관 임명장 받은 건 9월 9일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9월 9일 이후에 어떤 법무부 장관으로서 직무집행하는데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거는 드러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설령 조국 장관이 검찰 소환 조사를 대건 아주 뭐 최악의 경우에 뭐 구속 기소가 되더라도 이건 탄핵 대상은 아니었어요.
어,
그런데 이거는 이제 법무부 장관으로서 어떻게 보면 부당한 직권 남용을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그 법무부 장관으로서 직무집행에 있어서의 부적절함, 위법한 행위이기 때문에 이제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이 요건은 우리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는 대통령 탄핵은 국회의원 3분의 1 이상의 발의, 과반의 발의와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되는데 일반 장관의 경우에는 3분의 1 이상의 발의와 과반수 이상의 찬성이 있으면은 국회에서 탄핵 소추 안이 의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자, 아까 저희가 이제 여당 대표와 원내대표 얘기를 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저분들의 지적은 이런 것 같아요. 주광덕 의원이 도대체 그 사실을 어떻게 알았냐? 그래서 검찰하고 야당하고 지금 뭐 짝짝꿍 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의혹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 최 의원님 말씀 말씀해 주시고 그다음에 윤 교수님.
아니 뭐 그걸 어떻게 알았는지는 모두 다 궁금하지 않겠어요? 그러나 그게 문제의 본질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 문제의 본질은 자, 조국 장관이 왜 그 검사와 통화를 하고 또 무슨 얘기를 했느냐 하는 것이 본질이지 그 정보를 야당 의원이 어떻게 입수했느냐. 입수하는 방법이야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당시 현장에 그 가족들도 있었고 조국 장관 가족들도 그다음에 변호사도 있었고 검찰도 있었고 수사관도 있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입수하는 통로야 우리가 뭐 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나 여하튼 본인이 궁금할지 몰라도 본질 문제는 아니다. 그런데 본질 문제를 제껴두고 지금 어떻게 입수했느냐 하는 걸 가지고 무슨 야당과 검찰이 야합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말로 전형적인 좀 이렇게 희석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봅니다.
윤 교수님.
지금 상황에서 뭐 야당하고 검찰이 야합했다 이렇게 규정하기에는 아주 좀 섣부르다고 생각.
100억에 해당되는 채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서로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었냐. 왜냐하면 소송을 걸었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100억 채권을 줘버렸거든요. 그래서 그 100억에 대한 게 하나가 남아있고 오늘 나온 문제 제기는 별도의 갚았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35억 원의 뭉칫돈이 별도로 있는 겁니다.
이거 뭉치돈입니까?
네, 그렇죠. 당시 기준으로 35억이기 때문에 지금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IMF 때 35억이면은 야,
그렇습니다. 97년에 35억입니다. 그래서 그런데다가 이 고려 종합건설 같은 곳이 1차 원청 업체고요. 지금 돈을 갚은 걸로 돼 있는 곳은 여기서 하청을 받아갔던 말 그대로 영세 업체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영세 업체들에게는 돈을 갚은 걸로 되어 있는데 지금 뉴스를 보면 그때 돈을 받지 못하고 그 어음을 이미 휴지 조각이 된 어음을 가지고 있는 그 증거 자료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조국 장관 앞서 발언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돈의 흐름 100억, 35억도 주목해야 되지만 역시 주목해야 될 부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왜 돌아가신 아버지를 판판이 이렇게 파세요? 아니 버벅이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이렇게 아유 참.
아버지 팔지 마시라.
아니 저기 딸 그 뭐지 출생신고할 때도 돌아가신 아버지가 있다 몰랐다. 그리고 또 이것도 동생 돈이 뭔가 자신하고 관련이 있는 것처럼 돼 있으니까 선친 얘기를 하면서 선친이 하청업체에다가 다 35억 썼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35억을 받은 쪽은 받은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거는 그러면은 조국 일가는 그 당시에 돈이 없었냐? 딱 그때 귀국해가지고 서울에도 아파트 사고 부산 해운대에도 아파트 사고 했는데 그걸 보면서 이 돈을 받지 못한 영세 하청업체들 정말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다라는 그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공사비를 떼었다는 영세 하청업체 관계자를 오늘 조간신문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까요?
자, 당시 목공소 대표였던 강 씨, 공사비 떼인 강 씨의 울분, 조국 다 거짓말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이 목공소 대표 강 씨는요, 조국 장관 해명을 TV로 보면서 어떻게 저런 거짓말을 하나 생각을 했다. 당시 나를 비롯해서 10여 개 하도급 업체가 대금을 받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22년 전 받아둔 부도어음 아직도 갖고 있다. 부도어음 사진까지 오늘 공개됐어요. 당시로선 지방 집 한 채는 살만한 금액이었는데 휴지 조각이지만 분한 마음에 못 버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거래처 대금 주기 위해 쫄딱 망하고 나는 폐인처럼 지금까지 살아왔다. 폐인처럼 지금까지 살아왔다. 나의 잃어버린 30년이라는 것. 조 장관이 98년 송파와 해운대의 아파트 한 채씩 떡하니 2억 5천, 1억 6천에 샀다고 하더라. 내가 못 받은 돈으로 집 산 게 아니더냐. 그러면서 남들은 쫄딱 망하게 해놓고 그 돈으로 떵떵거리고 사는 것 보니 분통이 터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허은아 소장님, 공사비 떼인 목공소 대표가 30년 동안 폐인처럼 살았다.
네.
어떻게 이럴 수 있나요?
정말 의자에 약한 사람들의 이게 현실입니다, 사실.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 갑들은. 정말로 잘 살고 있는 기득권들은 아까 35억, 3억 5천도 많다고 하셨는데요. 부도나는 분들 3천만 원으로도 부도납니다.
예.
그 돈이 어떤 돈인지 정말 알고 계시는 건지 정말 묻고 싶어요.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그 IMF 때도요. 다 망하고.
성 정도를 이 저기 어디예요? 민주하고 정의당에서는 안 올 테니까 민평당이나 무슨 대안정치연대 여기서 이제 9명 정도가 이쪽 탄핵 쪽으로 이제 찬성을 해줘야지 되는데 이건 앞으로 이제 여론 추이라든가 어제 저걸로 끝났지만 저기에 대해서 좀 더 더 세부적인 사항들이 더 확인되는 과정에서 여론이 한번 요동칠 것이고 그런 그 중간지대에 있는 민평당 의원들이나 대안정치연대 의원들을 어떻게 판단하는가가 그게 이제 캐스팅 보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제 이낙연 국무총리는 조국 장관의 통화와 여러 논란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들어보시죠.
통화 자체가 특권이고 불공정 행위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쉬움이 있습니다.
총리께 다시 여쭙습니다. 이게 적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조국 인사 참사와 관련해서 국민들이 느끼는 분노와 허탈감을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사회가 공정한가에 대한 깊은 회의가 국민 사이에 싹 텄고, 특히 가진 사람들이 제도를 자기의 기회로 활용하는 일들이 많이 번지고 있다는 데 대해서 분노하고 계신 것으로 짐작합니다.
네. 최영일 평론가님, 저 말을 할 때 총리 뒤에는 법무부 장관, 조국 장관이 있었습니다.
네. 앉아 있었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통화 내용 적절치 않다고 했고 우리 사회가 공정한가에 대한 깊은 회의가 있었을 것이다라는 말.
네. 네네.
이 말이 조국 장관을 넘어서 문재인 대통령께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여와 야, 아까 집권 여당 측의 이해찬 대표 또 이인영 원내대표 얘기를 들어보셨지만 사실 강하게 검찰을 성토하고 있는 쪽이죠.
네. 네.
저는 관료, 고위공직자로서는 어제 이낙연 총리가 가장 균형 잡힌 스탠스에서 발언을 했다. 왜냐하면 국무위원이면은 이 국무총리가 관리하는 내각의 한 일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아주 궁금증을 낳은 대목은 임명 때 이 총리는 찬성했느냐 반대했느냐, 그건 확인해드리기 어렵다.
그러니까요. 네. 시인도 부인도 하지 않은 거죠.
예. 그게 확인된.